Face on은 안 돼 있는데, 와, 코다리! 아니, 와, 코다리! <laughs> 자, 조규성 선수를 이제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 5진 7강인 상태고 스탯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223, 질주속도 223, 결정력 247, 슈팅력 241, 위치선정 249, 드리블이 이제 235에다 볼컨 206 정도 나오네요. 그다음에 민벨이 226에 200 찍히고요. 반응도 216, 그 다음에 힘 262, 그리고 점프가 227에 헤딩 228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로 한번 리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부터 라브강뚝이 달려있는 선수라서 딱히 특성은 바꾼 건 없고요. 아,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저 선수가 개인기가 2성밖에 안 돼요. 참고로 저 선수 레인보우 못 쓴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레인보우 못 씁니다. 그래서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바로 박히는데? <laughs> 아, 까비! 오! 아! 오! 아! 이게 바로 코다리! <laughs> 피파 모바일에서도 코다리가 생긴 건가요? 주고. 야! 야, 이거 좀 지렸다. 바란이 앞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뒤쪽으로, 이 키퍼 쪽으로 들어와서 헤딩을 따네. 오, 이거 솔직히 좀, 이거 좀 잘못 올린 것 같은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저런 식으로도 따네요. 굉장히 훌륭한 무브먼트였습니다. 오! 야, 진짜 헤딩 잘 딴다. 방금도 칸셀로, 상대 칸셀로랑 이제 부딪히는 각이었는데 그걸 피해가지고 헤딩을 잘 넣었네요. 일단은 확실히 공격 활동량 보통인 친구들보다는 높음인 애들이 요새 메타에 더 잘 맞는 것 같아. 보통인 애들은 좀 이제 아크서클 바깥으로 나갈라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저 선수 같은 경우는 공격 활동량 높음이다 보니까 안쪽으로 들어가는 무브가 되게 많이 나와. 그러니까 이런 거. 아! 어? 코다리 까비! <laughs> 그 조규성 선수 약간 기본 패시브가 코다리인데요? 한 판당 한 번씩 나오는데? 다시 이쪽으로 준 다음에 아! 와! 와, 역시 이게 코다리! <laughs> 야, 잠깐만, 코다리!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코다리 존나 터지는데요? <laughs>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쿠턴 해주고, 그 다음에 크로스. 그렇지! 아, 헤딩 하나가 진짜 기가 막히네. 좀 상대의 수비수를 피해서 자리를 되게 잘 잡는 것 같아. 아, 이 높음들 고질병. 아, 저 짧은 패스 받으러 안 오는 거. 아, 저 족골 받네. 이거 딸 것 같은데? 야! 야, 역크도 들어가네요. 아, 헤딩은 진짜 괜찮은데요? 오, 이거 딸만한데요? 이거 딸만한데요? 와! 나이스! 주고. 야! 야, 방금 슈팅에 delay time도 없었어요. 그 제가 보통 저런 슛 할 때 제스처로 하거든요? 근데 제스처 끄니까 바로 찼는데? 오, 괜찮다. 봐봐. 아, 진짜 괜찮지 않아요?
봐봐 봐봐 봐봐. 아니 괜찮지 않냐 얘들아? 아, 이거는 상대 반칙 아닙니까? 아니 이걸 반칙을 안 준다고? 반한 상대로 커서 드리블로 빼고 그 다음에 뒤에 굴리트 붙어 있었는데 굴리트 몸싸움으로 이기면서 heel to heel까지 딱 나가고. 아, 괜찮았는데? 체감이 생각보다 진짜 괜찮다. 이거는 이렇게 줄게요. 오, 나이스. 생각보다 괜찮아요 진짜로. 진짜 약발 4만 됐으면 나 진짜 이거 점수 좋게 줬을 것 같은데. 왼발? 아, 그래도 역시 왼발이니까 희발이 쫙 빠지는데요. 방금 슈팅력 보셨어요? 자, 봐봐. 잘 들어오거든? 잘 들어와요. 야! 아니 이게 영투쿤이라고? 아니 영투쿤인데도 진짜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좋지? 자, 다시 꺾어. 그렇지. 아이, 버티는 힘도 좋아요. 봐봐요. 아! 드리블이 좀, 아! 와! 아! 야, 왼발 희발이 좀 많이 충격적인데? 자, 여기 열렸네요. 야, 진짜 지린다. 아, 얘 왜 이렇게 괜찮냐 진짜로? 야, 들어오는 거 지렸다. 저렇게 주면은 웬만하면 삑사리 나는 경우가 진짜 많은데, 와, 진짜 안쪽으로 들어와 잘 받았다. 그리고 바로 슈팅 선입력 해놨는데 delay time 없이 그냥 슬라이딩 슈팅까지. 진짜 괜찮은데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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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방금 봤어요?
곰박이님 슈퍼챗 1000개.
더블 A 등딱으로 그냥 버텨버리는 거? 아, 근데 진짜 개쩐다. 할만하다. 들어갔다. 그렇지! 일단 조규성 선수로 오늘 좀 써봤는데요. 영투쿤으로 썼어요. 예. 투쿤이 달려있는 상태도 아니었고 영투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헤딩을 잘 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헤딩 굉장히 좋았고 off the ball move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원래 이제 투쿤이 달리면 이제 위치 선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더 보완이 돼서 헤딩이라든지 더 보완이 돼서 그런 거를 좀 더 감안하려 했거든요. 그래도 영투쿤이니까. 근데 감안해줄 필요가 없었어. 왜? 졸라 괜찮았거든 이미. 물론 이제 영투쿤에다가 제가 기존에 써보던 다른 공격수들에 비해서는 좀 느린 편이긴 하거든요. 이게 일단 기본 오버롤이 116이고 오진 7강밖에 안 되고 영투쿤이다 보니까 가속 질주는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닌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빠른 편이기는 합니다. 116 치고는 빨라요.
청룡 패턴.
헤딩 위치 선정이 괜찮고 그 다음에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그 크로스를 딸려는 그 무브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뭐 좀 자기보다 뒤쪽으로 올라왔다 싶으면 그 뒤쪽으로 가고, 만약에 어떤 선수랑 경합을 할 것 같으면은요 그 선수보다 좀 뒤쪽으로 가서 좀 더 크로스가 길게 올라오게 한다든지 그런 무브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헤딩 부분은 정말 흠잡을 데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근데 이제 공격 활동량 노보에다가 라브가 달려있다 보니까 너무 깊숙이 들어가요. 이게 좀 아쉬워요. 안 그래도 노보라서 자꾸 들어가려는 무브를 보이는데 라브까지 달려있으니 너무 깊숙이 들어가가지고 자꾸 센터백이랑 경합하는 경우가 좀 많이 나왔고요. 원래 이제 투톱을 쓰게 되면은 센터백보다는 풀백이랑 경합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 오늘 제가 플레이하면서는 좀 센터백이랑 경합하는 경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아쉬웠고, 민벨이랑 반응도 부분이 정말 괜찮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다리가 <laughs> 진짜 괴물같이 터져요. 힘 스탯이 이제 스브까지 받아서 엄청 높아지다 보니까 버티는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
더브레이가 뒤에서 밀고 막 바란이 밀고 뭐 굴리트가 밀고 아유 그냥 다 버텨요. 예. 버티는 힘이 굉장히 뛰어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힘이 괜찮다 보면은 보통 체감이 무겁기 마련인데 체감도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바란을 상대로 커서 드리블로 제거고 뭐 뒤에서 굴리트가 밀고 있는데 그냥 heel to heel로 한 번 더 밀고 지나가고 이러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보니까 괜찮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오른발로 마무리하는 능력은 굉장히 탁월했습니다. 오른발에 걸렸을 때 오른발로는 거의 다 들어갔다라고 보면 되는데 왼발로 찰 때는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왼발로 차니까 거의 뭐 개싸발이랑 볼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박스 안에서 찼음에도 불구하고 슝 막 이렇게 날아가서 상대방한테 막히는 경우가 좀 많이 나왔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규성 선수 만약에 한국 단일에다 넣는다면 저는 솔직히 5점 만점에 5점 줄게요. 왜냐면은요, 한국 단일이 타겟터가 없습니다. 공격수에 그 한국 단일을 좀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헤딩 메타에 헤딩을 못하는 단일팀인데 헤딩 메타에도 헤딩을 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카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국 단일이 아니라 그냥 쓰시는 거라면 가격이 좀 많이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5점 만점에 3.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약발 3을 무시를 못해서 약발 3 패스픽 그 왼발 기회 나왔는데 못 차는 거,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들은 그냥 100% 오른발만 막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요. 그렇게까지 높은 점수는 주기 어려울 것 같고요. 5점 만점에 3.5점 정도 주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